우리의 만남은 필연이었음을, 당신의 선택이 옳았음을 다산이 증명하겠습니다. 교통은 물론 편의시설에 미래가치까지 겸비한 다산 와이시티 어반플랫. 압도적 미래비전이 될 다산 신도시. 이제 다산이 자산이 됩니다. 다산 와이시티 어반플랫의 첫 번째 특장점. 구리와 남양주 더블 생활권에 위치해 서울 이동이 편리한 다양한 교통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수도권 제1고속도로, 강변북로, 올림픽대로 진입이 편리하고 회전교차로를 통한 경춘로 이용, 남양주 IC, 경의중앙선 도농역 등 수도권 쾌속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. 다산 와이시티 어반플랫 두 번째 특장점. 다산 신도시와 구리 구도심의 풍부하고 다양한 인프라를 한걸음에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위치입니다. 남양주시 최대 규모의 쇼핑 문화 공간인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과 스페이스원은 물론 이마트 등 편리한 생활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킵니다. 반경 1km 내에는 도보 통학이 가능한 11개의 초중고와 1.5km 내에는 법조, 행정타운, 지근거리에 위치한 5개의 공원을 통해 보다 우수한 어반 라이프, 보다 쾌적한 그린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. 다산 와이시티 어반플랫 세 번째 특장점. 개통 예정인 8호선 다산역, 9호선 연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GTX 노선까지 다양한 개발 호재로 확충되는 광역교통망은 현재보다 미래가 더 기대되는 곳입니다. 거기에 더해 7월 입점 예정인 현대 프리미엄 캠퍼스몰과 제2 경기 북부 테크노밸리 및 진건 첨단 ITC 사업단지 조성은 대규모 테크노밸리의 배후 수요를 책임질 업무 공간과 쇼핑문화 공간이 어우러진 자족형 신도시로 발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교통, 인프라, 미래가치를 모두 가진 다산 와이시티 어반플랫. 모든 것을 다 갖춘 다산에 당신의 더 나은 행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내일이 더 기대되는 곳. 다산 와이시티 어반플랫.